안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안동에 왔으면 뭡니까? 찜닭이죠? 찜닭 골목에 지금 와 있습니다. 어디를 가요, 여보? 에? 아닌데. 어디로 가지? 안동 우정찜닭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를 선택한 이유는 소짜리가 있기 때문에. 와우, 소짜리 나왔는데 양이 엄청 많아요. 아침인데 이걸 다 먹을 수 있을란가. 원래 이거 먹고 볶음밥까지 먹는 게 저의 목표였는데 볶음밥은 못 먹을 것 같습니다.
못 먹겠는데? 응. 와.
한번 맛깔나게 먹어볼게요. 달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양배추도 맛있어요. 야무지게 밥을 비벼 먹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클로즈업 해나오고. 아이, 부담스러워. 여기서 맛있게 먹고 갑니다. 이제 저희의 최종 목적지인 영덕으로 향하겠습니다. 고! 최종 목적지인 영덕 백석해변에 왔는데요. 여기 이렇게 태-, 캠핑할 수 있게 되게 잘 돼 있어요. 땅도 좋고. 안타까운 소식. 야영 취사를 금지가 됐습니다. 급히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아쉬워서 한 시간만 물놀이 하려고 해요. 영덕 해안도로는요, 영덕 대계로를 찍고 가시면 되는데 한 거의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달릴 수 있나?
그럼.
바다가 해안도로가 끊기지 않고 거의 한 시간을 달릴 수가 있어요.
거의 한 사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돼.
네, 한 삼, 사십 킬로미터 된다고 합니다. 정말 강추드려요. 제주도 해안도로 정말 좋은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영덕 해안도로는 좋은 거를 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아주 강추합니다. 오늘은 해가 없어가지고 그렇게 막 바다가 반짝반짝 예뻐 보이지 않아서 아쉬운데 해가 없어도 없는 대로 바다는 아름다우니까요. 멋있죠? 여러분도 꼭 한번 여기 영덕 대계로 치고 달려보시길 바랄게요. 자, 저희는 오늘의 최종 베이스 캠프 남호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저번에 한번 와서 캠핑했던 곳인데 제가 되게 좋은 기억을 안고 가서 급하게 오늘도 여기로 오게 되었어요. 지금은 항정살과 삼겹살을 굽고 있어요.
야.
짠!
음.
역시.
엄청 시원한데?
와.
아. 저는 자리를 옮겨서 이제 이 차 시작했어요. 아까, 아까 있던 자리가 저쪽이어서 엄청 바로 가로등 밑이어서 벌레들이 너무 우글우글 많이 붙어서 이제 어두운, 약간 어두운 자리로 이동을 했습니다.
없네. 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차를 마시고 있는데 제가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에이.
따라란! 샤인 머스켓. 프렌치 파이 다들 아시죠? 프렌치 파이 샤인 머스켓 맛인데 제가 웬만하면 과자 맛있다고 추천 잘 안 하는데 요거 맛있습니다. 네, 맛있어요. 남편 낚시 갈 동안 저는 항상 할 게 없기 때문에 또 심심하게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 남편이 낚시장 임대리인데요. 요즘에 낚시장 임대리 영상을 못 올리는 이유는 사정상 낚시를 잘 하러 가지도 못하거니와 이렇게 가끔 와서 해도 고기를 못 잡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엄청 놀렸는데 뭐, 뭐 비싼 미끼 사면 뭐하냐, 때려쳐라 낚시, 그럴 바에 맛있는 거나 먹자 이랬는데 저렇게 또 그렇게 꿋꿋이 오징어 미끼 뭐 뭐? 염장 꽁치 뭐 별의별 걸 다 샀습니다. 과연 오늘 잡을지 안 잡을지. 뭐 이상한 뭐 이상한 걸 나뭇가지 같은 걸 잡았네요. <laughs> 개떡 같죠?
대물.
뭐 저럴 바에는 낚시를 때려치면 좋겠습니다.
어, 저, 어, 어, 야, 이거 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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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복어 잡았습니다. 하하, 귀엽다. 좀만 뒤로 가주세요. 응. 하하하, 귀엽다. <laughs> 낚시하임들 욕했더니 복어를 잡아왔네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아니, 손맛이 진짜 엄청 좋아. 손맛이 엄청 좋아가지고, 한, 그, 농어 한 삼 점, 삼 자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아, 이게 이렇게 되네. 방생, 아.
얼른 놔주세요.
아.